음, 부드러워. 어때요, 맛이?
빨리 아까 준비하라는 거 있었지.
오빠, 우리가 이번에 버츄오로 구입을 했잖아요.
음, 어, 음,
음, 근데 어떤 것 같아요, 맛이? 우리가 기존에 사 년 전에 구입을 해서 네스프레소 모델에서 이번에 버츄오 캡슐로 내려서 먹은 거랑
음, 음, 음.
맛이 어때요?
이게 훨씬 낫지.
어떤 부분에서?
응? 아, <laughs> 너무 진행이 돼.
<laughs> 우리가 이번에 버츄오를 구입을 했잖아.
음,
근데 맛이 어떤 것 같아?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기존 사 년 전에 샀던 제품이랑 이번에 버츄오로 산 제품이랑 맛도 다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나는 약간 커피는 다 그게 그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약간 차이가 있더라고.
음,
그러니까 내가 테이크아웃을 먹어도
음, 음.
생각해보니까 던킨도너츠 아메리카노, 던킨 아메리카노 아니면 스타벅스 주로 가더라고.
어, 맞아. 던킨 좋아하잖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보면
어, 가는 데만 가지, 오빠가.
어, 이디야도 마시긴 하는데 내가 기피하는 커피는 산미 좀 가득한 거, 신 거.
응, 응. 응, 맞아. 이게 좀 호불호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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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신 거는 신 거는 내가 잘 안 먹잖아.
맞아. 응, 맞아.
근데 이제 개인 커피숍에는 약간 그 산미가 많이 있어. 그래서 개인 커피숍 잘 안 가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커피를 커피 맛을 별로 안- 신경 안 쓰는 줄 알았지만 어, 신경 쓰고 있었던 거야.
음, 음, 아, 응. 신경을 쓰고 있었네, 오빠가. 어, 그러네.
이거 두 개 비교해 봤을 때는 버츄오가 훨씬 낫지.
어, 어. 훨씬.
어, 그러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맥도날드 커피 안 먹어봤지?
응.
맥도날드 커피가 싸.
아이스크림만 먹어봤어, 나. 응.
엄청 싸단 말이야.
응, 응, 응.
이천, 이천 원, 이천 얼마. 맥도날드 커피 괜찮아.
응, 괜찮은데.
맛있고, 하지만 약간 스타벅스 먹었을 때, 오, 그래도 뭔가 좀 차이가 있다. 약간 그런 느낌.
음,
네스프레소 기존 머신이랑, 머신이랑 이거랑 약간 그 비슷한 차이가.
응, 응. 나는 이게 크레마가 되게 부드러워. 어, 되게 뭔가 커피숍에서 먹는 느낌이야. 어, 그리고 이것도 되게 깊어. 아, 그리고 보니까 잡음이 확실히 좋아졌어. 이게 엄청 시끄러웠잖아. 내가 방에서 오빠 아침에 출근할 때 맨날 아침마다 내려먹는데, 아, 출근하는 걸 알았단 말이야? 소리가 안 나니까, 어, 커피를 마시고 가는 건가?
나도 커피 내릴 때 이제 애들 깰까 걱정했는데 그건 없지.
그니까.
근데 모르지. 또 나중에 쓰다 보면 소리 커질 수도 있고.
또 커질 수도. 이거는 지금 우리가 자동이랑 수동이랑 있었던 건가?
수동은 뭐 안 만져봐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버튼 하나만 누르면 다 된다.
우리가 소,
약간 어 거기에 이제 혹해서 샀는데 버튼 하나로 다 되긴 해.
아, 그렇게 얘기를 하지. 그때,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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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치.
<laughs> 모든 설정은 버튼 하나로 해야 돼. 버튼 두 개, 두 개야.
설정 버튼을.
사실 버튼 두, 두 개인데 엄청 많은 기능이 있더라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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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명서에 보니까. 그걸 버튼 두 개로 다 해야 돼. 설정하기가 좀 까다롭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설정만 해놓으면 사실 되는 거잖아.
응.
아, 나는 기계를 잘 못 다루니까 사실 오빠한테 의존하지. 현재까지는 뭐 이 주 동안 써본 결과 맛이 있으니까 확실히. 음. 또 자동으로 청소를 해준다 그러더라고.
아, 그건 나는 모르겠어. 아니, 그-
있긴 있어. 근데 그전 거는 자동 청소 이런 건 없었거든.
이거 처음에 할 때 자동 청소 한번 해주거든.
어, 맞아. 자동이라고 해서 다 청소는 되진 않지만 그래도
어, 그치. 자동 청소라는 말에 약간 현혹돼서 그걸 구입하는 거는 그건 아닌 거.
아, 그치. 여자들이 좀 그런 건 있지. 그래도 청소해주니까. 그래도 모든 게 다 큼지막해졌잖아.
음.
물통도 커지고 캡슐 뒤에 통도 커지고 얼음이 없는데 <laughs> 이건 왜 얼음 없는 걸 갖고 왔어?
어, 근데 지금 아니 얼음이 다 써가지고 나오다 말았어.
응.
그런 거 하지 말고
<laughs> 왜?
얼음 정수기랑 커피 머신은 약간 같이 사야 된다.
어, 어, 사야 된다. 그러니까 항상 고민을 하는데 사기 전에 그러니까 항상 오빠만의 기준이 있는 것 같아.
음,
내가 오빠 말을 좀 잘 듣는 편이긴 한데 그래서 아, 그 잘못 잘못 샀나?
음.
꼭 사긴 아. 근데 꼭 내가 원해서 산 것들이 약간 후회하는 경우들이 조금 있어.
근데 안마의자 그렇게 사자고 그렇게 사자고 혼수로 혼수로 안마의자 원한다고
언제 그랬지? 아, 그때는 좀 그랬고.
그렇게 안 사다가 자기 몸 아프니까 안마의자 사자고
엄마는 정말 누구보다 뽕을 더, 아니야, 뽕을 더 빼는 것 같아, 오빠는.
돈 뽕 뺐지.
아, 진짜. 아니, 거기서 누가 두세 번씩 하고 나, 내려온 사람이 어딨어.
아 있어 할머니들 거기서 하루 종일 있는다니까 할머니들.
아, 오빠는 할머니가 아니잖아.
그나마 다행인 게 거실에 티비가 없어가지고
만약에 티비까지 봤으면 안 내려왔겠네.
그러면 이제 밤새는 거지.
축구 보느라고.
그치. 아, 확실한 건 네스프레소를 사 년 동안 먹고 버츄오 플러스로 바꿨는데 그 차이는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거지.
네스프레소가 짱인 것 같아.
네스프레소 오리지널, 오리지널 네스프레소 기존 머신도 나쁘진 않은데 만약에 버추오랑 고민하는 사람 있으면 버추오를 사라.
응, 그치? 응. 사는 게 훨씬 좋다.
음.
근데 계속 침을 바르네.
안 넘어가요.
<laughs> 아줌마 같아, 아줌마.
아, 왜 이렇게.
아줌마.
아, 오,